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휴대성과 기능성을 고루 갖춘 ZHIYUN의 MOLUS G200이라고 하는 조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작지만 굉장히 강력한 조명인데요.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계에서 제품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자, MOLUS G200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 MOLUS G200이라는 제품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제 유튜브에서 MOLUS X100을 소개해 드렸었거든요. 그 X100이라고 하는 조명보다 좀 더 강력한, X100은 100W라고 하면은 G200은 200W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 얘는 300W까지도 가능한 강력한 조명입니다. 자, 일단은 MOLUS G200이라고 하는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이 케이스에 딱 들어있어요. 이 케이스에 딱 들어있는데 보면은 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원 어댑터가 별도로 분리되어 있죠. 그래서 딱 보면은 휴대성이 좋은 그런 조명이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게 X100이랑 비교하면 X100은 배터리 타입으로도 사용할 수 있었는데 얘는 배터리 타입으로는 불가능하고 이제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딱 보면은 되게 작고 가볍게 생겼는데 이 자체만으로 되는 건 아니고 이 전원 어댑터를 별도로 연결을 해줘야 한다. 그리고 뭐 보엔스 마운트에 reflector 연결할 수 있고 다른 액세서리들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일단 스펙적인 부분들을 보면은 이 제품은 그러니까 전원부하고 이제 조명부가 분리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이제 색온도 같은 경우는 2700에서 6500까지 조절되는 bicolor 조명이고 이제 액티브 쿨링이 동작합니다. 그래서 과열이 되면은 안에 쿨러가 열심히 돌아가지고 열을 식혀줘요. 블루투스 앱을 사용해서 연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그 전원단에 보면은 이렇게 노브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색온도라든지 이제 광량을 조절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200W의 조명인데 이제 그 뭐더라, 맥시멈 광량 부스터 모드 같은 게 있어요. 그거라면 이제 300W 정도에 해당하는 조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품 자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헤드가 있고요, 전원단이 있는데 이게 본체하고 컨트롤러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만 저 위에 올려갖고 사용을 하고 조절은 밑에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죠. 이거를 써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게 매력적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헤드하고 컨트롤러가 합체되어 있으면은 이걸 저 막 천장까지 올려놓으면 손이 안 닿거든요. 손이 키가 커서 닿지만 저희 와이프는 조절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분리되어 있으니까 헤드만 올려놓고 조절은 밑에서 할 수 있으니 그 부분이 너무 편하고, 헤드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180도 조절되는 arm이 적용되어 있고 액티브 쿨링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을 해도 발열에 대한 걱정이 적다라는 거. 그리고 저는 사실은 이 컨트롤러가 밑에 있으니까 이 앱은 설치는 해놨지만 쓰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ZY 베가 앱을 사용을 하시면 원격으로도 블루투스를 통해서 이 조명의 광량을 제어할 수는 있다. 그래서 뭐 조명을 여러 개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무선으로 앱을 사용해서 조절하는 것도 가능은 하다. 자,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최대 200W의 조명이에요. 근데 이제 Max Extreme mode라는 걸 사용을 하면 이게 300W까지 가능한데, 이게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노브를 두 개를 동시에 눌러주는 겁니다. 그러면 동시에 누르면 원래 CCT 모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 CCT Max라고 뜨면서 이제 색온도는 4300으로 세팅이 되고 100%인데 광량이 좀 더 밝아지는 이제 최대 밝기 모드가 된다는 거, max 모드가 된다. 사용하는 방법은 양쪽에 있는 노브를 동시에 눌러주면 위에 CCT, Max 이렇게 뜹니다. 기본은 4300의 색온도에 100% 광량이라고 표시가 돼요. 그래서 max가 떠 있는 걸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게 떠 있는 상태에서도 색온도 조절은 가능하다. 해제하려 그러면 다시 두 개를 동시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제품이 기본적으로 X100이라고 하는 제품과의 큰 차별점은 X100은 Bowens mount를 사용을 하려면 별도의 어댑터를 사용을 했어야 됐어요. 하지만 이 제품은 그냥 껴집니다. 그래서 reflector라든지 이런 뭐 젠볼, softbox 같은 것들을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 지윤에서 이렇게 그 젠볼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면은 좀 더 부드러운 빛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live commerce 촬영도 하고 뭐 여러 유튜브 촬영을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건 밤이잖아요. 밤에도 이렇게 젠볼을 사용을 하면 부드러운 빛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헤드만 올라가고 컨트롤러는 밑에 있어서 조절은 밑에서 쉽게 할 수 있다. 부드러운 빛의 조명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젠볼 액세서리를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밤에도 이렇게 부드럽게 되는데, 이제 주간에 제 스튜디오에서 강의나 이런 걸 할 때도 있는데 얼굴을 밝혀주는 조명을 쓸 때에도 이 정도 200W 정도, 그게 조금 젠볼을 써서 부드러워지는 게 약해졌다라고 하면은 이제 max mode를 사용을 하셔서 300W급으로 끌어올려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제가 예를 들어서 더 센 조명을 사용할 때는 이게 밤에 할 때는 약간 역광 같은 느낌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뒤에서 이렇게 G200을 켜준 겁니다. 어때요? 이러면 뭔가 분명히 밤인데 낮에 역광으로 빛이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 G200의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면 ZHIYUN의 MOLUS G200은 도대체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까? 어디에 활용할까? 제가 강의를 많이 하거든요. 저는 주업이 강의니까. 그 강의를 하는데 요즘은 이렇게 실습 촬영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제가 요즘에 발레 컨셉을 많이 해요. 왜냐면 좀 작은 공간 안에서도 조명만 쓰면은 다양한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광주에 가서 제가 세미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100W 2개, 그 다음에 이 지유의 모루스 G200을 메인으로 가져갔어요. 300W, 500W 가져가면 짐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100W 2개로 그냥 보조광 하고요. 모루스 G200 얘를 메인 조명으로 사용을 해서 이렇게 촬영 강의를 진행을 한 겁니다. 어때요? 이 정도의 광량으로 세팅을 해도 보시면 2470인데 2.8인데 125분의 1초인데 ISO가 250이니까 이 정도의 광량이 확보가 되니까 제품 촬영 강의를 할 때도 역광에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느낌으로 촬영을 했을 때 충분히 만족스럽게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 혼자 찍은 게 아니라 저는 시연을 통해서 간단하게 보여준 거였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한 20명가량 되시는 분들이 함께 촬영을 할 수 있었는데 거기서 메인 조명으로도 충분하게 손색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었다. 그래서 이게 세미나 진행하면서 촬영했던 사진들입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조명이 없고 그냥 단순히 밝게 촬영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공간은 사실 막 안마의자가 있는 그런 공간이었기 때문에 멋있는 공간은 아니었지만, 그거를 뒤에다가 이렇게 어두운 천을 하나 깔아주고 옆에서 200W 조명으로 쏴주면서 역광의 느낌을 만들어 줬을 때, 이게 세미나 진행했을 때 오시는 분들도 되게 재밌게 만족스럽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휴대성과 기능성을 고루 갖춘 ZHIYUN의 MOLUS G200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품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가방 자체 되게 심플하게 나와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reflector가 ZHIYUN의 제품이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제품이 어디 있냐면요, 제 옆에 있어요. 제 옆에다가 이렇게 껴놓은 건데, 자, 여기 한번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원단을 한번 연결을 해줄게요. 전원을 이렇게 켜면은 그냥 이렇게 약하게 강하게 하실 수도 있고, 색온도를 2700 노브를 돌리면 이런 식으로 6500까지 올라갑니다. 버튼을 한번 누르면 2700, 3200, 4300, 5500, 6500 이런 식으로 한번 누를 때마다 색온도가 단계별로 조절하고, 노브도 돌려도 되지만 한번 누르면 4, 뭐 20, 40, 60, 80, 100 한 상태에서 부스터 모드를 두 개를 양쪽에 누르면 이렇게 이게 300W max라고 표현이 돼요. 꺼주면 이렇게 약해지고 광량을 이렇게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좀 더 부드러운 빛을 만들고 싶으면 이런 잼볼을 껴주면 이게 진짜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live commerce 같은 것들 할 때 부드러운 빛 만들어서 촬영을 해야 될 때, 아니면 유튜브 같은 거 찍을 때 부드러운 빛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렇게 잼볼을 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지윤의 85D라고 하는 그런 잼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 일단은 전원이 상단에 있어서 이걸 꺼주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전원선을 빼고 헤드에 있는 이렇게 케이블 또 뽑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컨트롤러 부예요. 그래서 밑에 단에는 이렇게 AC 전원, 위에는 케이블이 있는데 이 케이블을 헤드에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dimming 다이얼, 이게 CCT, 이게 색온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광량 이렇게 되고요. 헤드 같은 경우는 이게 헤드인데 보헨스 어댑터가 이렇게 있어서 그냥 사용을 할 수 있고, 상단에 있는 걸 누르면 어댑터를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180도 이동하는 이 뭐라 그럴까, 포켓이 있고, 여기에 보면은 umbrella 낄 수 있는 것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umbrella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케이블 같은 경우는 하단에다가 이렇게 딱 꼽아주시면 딸깍 꼽아주시면 되고, 요거 이렇게 당기면 빠집니다. 이렇게 딸깍 해주면 돼요. 여기 이제 쿨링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휴대할 때는 케이블을 빼주시고 지윤의 이 보호 커버를 씌워주시고, 제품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케이블 같은 경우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그리고 이 케이블은 정리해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끝! 아, 전원 케이블 있죠. 전원 케이블까지 여기다 넣어주면 이게 이렇게 담기기 때문에 휴대가 되게 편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출장할 때 이렇게 하나 가져가고 스탠드 가져가면 끝난다라는 거예요. 휴대성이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모루스 X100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럴까, 야외에 들고 다니면서 찍는 약간 요런 용도로 좋다라고 하면은, 100W는 사실 실내 촬영 강의의 메인 조명으로 쓰기에는 너무 약하거든요. 근데 얘는 200W가 기본인데 이 max 모드를 사용하면 300W까지 이제 부스트가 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제가 볼 때는 좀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야외 강의나 이런 거를 촬영 다닐 때는 아마도 저는 이제 이 제품을 많이 쓰게 될 것 같고, 이제 제 스튜디오에는 호보라이트를 깔아놓고 야외나 외부의 강의는 G200을 들고 가고 야간에는 X100을 쓰고, 요렇게 되면은 이제 얼추 제 강의 조명 세팅이 다 끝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계속해서 이 G200 사용해서 촬영하는 모습 보여드릴 건데요. 조명은 뭐라 그럴까, 사진을 되게 재밌게 만들어주는 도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조명과 친해지면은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에 좋은 G200 소개시켜드렸고, 계속해서 강의를 통해서 이런 조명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휴대성과 기능성을 고루 갖춘 ZHIYUN MOLUS G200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